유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생명의 떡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오병이어의 기적. 오병이어의 사건은 네 복음서 모두에 기록된 유일한 기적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이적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일곱 가지 표적은 모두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오병이어의 표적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 중 가장 규모가 큰 사건이었고 구원의 잔치를 예표하는 사건입니다. 이 기적은 떡을 떼어 나누는 장면에서 성만찬과 연결이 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입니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마태, 마가, 누가복음 모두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떼어라는 헬라어 단어는 클라오로 부수다, 깨트리다, 찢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난 지 일 년 후 유월절 가까운 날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만찬을 베푸셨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오병이어 때와 똑같이 떡을 떼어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상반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요한복음에는 떡을 떼어라는 말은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오병이어 사건에 이어 예수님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임을 밝히십니다. 이는 오병이어의 떡이 성찬에서처럼 예수님의 몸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의 신성과 구원의 상징, 하나님 나라의 잔치 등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집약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공관복음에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에 모두 당황합니다. 반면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빌립만을 테스트하셨습니다. 빌립은 조금씩 먹어도 이백 데나리온은 족히 될 거라고 답했습니다. 참고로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에 해당합니다. 우리 인간은 이성의 한계 안에서 생각합니다. 먹으려면 당연히 돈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방식입니다. 반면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습니다. 돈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른 방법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방식을 성경을 통해서 배워가야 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온대로 주시니라. 한 아이가 가져온 이 오병이어는 사실 오천 명에게 너무나 하찮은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찮은 것을 사용하셨습니다.
내가 드린 작은 것이 하나님 나라에 하찮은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하찮은 것을 사용하여 위대한 표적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생명의 떡. 사십칠 절 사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우리나라 말로 떡이라고 번역되었지만 헬라어로는 아르토스인데 빵, 양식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빵을 간식으로 먹습니다. 하지만 서양에서는 빵을 주식으로 먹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문화로 번역하면 생명의 떡이라기보다는 생명의 밥이 더 맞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밥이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먹음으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을 먹는다는 말은 참 불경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나마 우리가 가장 이해하기 쉬운 것으로 표현하면 성찬식 정도일 것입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적으로 먹고 마시는 예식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떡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사십구 절 오십 절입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이 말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생명의 떡으로 내려오신 목적이 있는데 사람들이 죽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말을 좀 더 기독교적인 말로 표현하면 예수님을 먹은 사람들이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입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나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렇다면 생명의 떡인 예수님을 먹으면 영생을 얻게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 먹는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먹는다는 것은 믿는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먹을 때, 즉 예수님을 믿을 때 영생을 얻게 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핵심이고 진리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이유가 무엇인지 솔직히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생명의 양식이 아니라 이 땅의 육의 양식에 집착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우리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믿는다면 영생의 떡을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여전히 인스턴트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 묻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렇다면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는다는 것은 나를 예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우리를 온전히 맡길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언제 생명의 떡에 관심이 생길까요? 인생에 뭔가 큰 문제가 생길 때 생명의 떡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 절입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삭개오에게 자기 정체성에 대한 큰 문제가 생기자 예수님을 몹시 보고 싶어 했습니다. 주님은 영적으로 고민하는 사람을 만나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삭개오도 고민하다 만났고 니고데모도 그랬고 사마리아 여인도 그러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삭개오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누가복음 십구 장 육 절입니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돈으로는 불행했는데 예수님으로는 행복했습니다. 세상의 떡으로는 배부르지 않았는데 생명의 떡으로는 배부르게 되었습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생명의 떡을 먹고 즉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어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에서도 기쁨으로 즐거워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년 성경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시편 사십육 편에서 사십팔 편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